고상혜는 생각에 잠겼다. 딸이 둘이 있어서 재미있는 일도 많이 있었다. 어릴 때부터 같은 방을 써온 나최선과 나육회는 어릴 때는 참 많이 싸우고 화해하고 했었다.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최선이 동생 육회와 싸우는 것을 보지 못하기 시작했다. 엄마로서 안 싸우는 자매가 참 마음에 들었지만 한편으로는 약간 걱정되기도 했다. 엄마가 된 첫째 최선희와 우연히 이것에 대해서 얘기를 나눌 수 있었다.
그런데 언제부턴가 육회하고 잘 안 싸우게 되지 않았니? 그 조그만 애랑 싸울 게 있나요? 그래도 싸운 적 많았잖니. 엄마, 그것도 다 요령이 있더라고요. 어떤 요령? 육회는요, 일단 새로운 것만 보면 그렇게 관심을 보이고 하고 싶다고 졸랐잖아요. 그래서 저랑 많이 싸운 것 기억나세요? 그랬지. 그래서 내가 옷 물려 입으라고 네 옷을 사면 그렇게 육회가 뺏어 입으려고 하지 않았니? 맞아요. 그래서 육회는 재미있고 호기심이 생길 만한 것을 주면 싸울 일이 없어요. 의외로 단순하죠? 매번 신기한 걸 준다고? 제가 그런 레파토리를 몇 개 준비하고 있다가 결정적일 때 써먹었거든요. 예를 들어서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학교에서 유행하던 것들이나 재미있는 것을 알려주면 싸울 일이 있었어도 금방 해결됐었죠.
그 말이 끝나자마자 고상혜와 나최선은 큰 소리로 웃는다. 나육회가 새롭고 신기하고 재미있는 것에 관심이 많은 특성을 활용했다는 말이 아닌가.